안녕하세요. 홍대신문 이채린 기자입니다. 위아 선, 위아 선거운동본부의 개별 질문 드리겠습니다. 먼저 상황에 따라서 대면 활동 시와 비대면 활동 시가 유동적으로 바뀌는 것인지 아니면 학기 초에 정하고 그대로 유지되는 것인지가 궁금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리자면은 유동적으로 진행을 할 거로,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십일 년도만 해도 처음에 여름방학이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총동아리 연합회 모든 인원들이 이 학기는 대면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중간에 사 단, 코로나 거리두기 사 단계로 올라, 급상하면서 지금까지 원활한 활동하지 못했는데 <clears throat> 지금 가장 큰 문제인 코로나, 이것이 굉장히 예측 불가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방향성을 갖고 있는 공약을 지금 준비해둔 상태이고 필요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바로바로 전환할 생각입니다.
그 추가로 궁금한 점은 이제 유동적으로 바뀐다면은 정책이 중간에 바뀔 수가 있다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비-, 대면 활동 시였다가 비대면 활동 시 공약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건데, 그 바뀌었을 경우 그 전에 실행하던 그런 공약은 연속적으로 실행되는 것인지가 궁금합니다.
우선 저희 공약에서 이제 총동아리 연합회 원래 행사와 이제 활동을 복구시킨다는 공약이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대면 활동이 아니면은 비대면으로 전환될 시 이제 진행을 못하게 된 상황으로 보이, 보입니다. 그 외에 코로나 정책 담당자 국장이나 아니면은 각 동아리 맞춤 활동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지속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지속할 생각입니다.